빈스 부동산입니다. 공장 밀집 지역의 계획관리지역에 지어진 공장으로 도로 포함 부지 면적 삼백팔십삼 평의 건물은 백이십구 평으로 넉넉하며 내부 약 열 평의 사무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 업무 활용성을 높였습니다. 화성시 팔탄면 덕우리의 위치, 건물 내부 층고 팔 미터의 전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이용 가능하며 주행빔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변 팔십이 번 국도가 근방에 지나가며 팔십이 번 국도에서 부지까지 팔 미터 폭의 넓은 도로가 이어져 있기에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하며 국도 이용한 물류이동 또한 편리합니다. 조암아이씨와 대략 십오 분 전후로 진출 가능, 발안아이씨와는 십 분 전후로 진출 가능하기에 고속도로 이용한 물류이동도 편리합니다. 민가 없는 공장 밀집 지역으로 민원 소지 없으며 직선거리로 삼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한 팔탄전자 협동화단지와의 업무 협약도 편리합니다. 사무실 갖추고 있는 공장으로 각종 장비 사용에 유리한 백오십 킬로와트의 전력 사용도 가능한 활용도 높은 공장입니다. 구독, 알람 신청으로 원하는 매물 찾으세요.